자, 지금 보시는 모델은 SM6 모델이고요. 에어댐이 돼 있어서 이제 좀 차고가 많이 낮아 보이죠. 휠도 보시면 더 고급스럽고, 실내도 아이보리 시트가 적용됐고, 이제 ambient light도 적용됐고, 퀼팅이 들어가서 실내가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디스플레이로 변경됐고, 사운드 generator도 적용돼서 이제 스포츠 모드로 주행하면 좀 더 주행이 더 즐겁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실내 디자인은 똑같지만 이 디스플레이가 또 심플해지고 또 깔끔해졌어요. 그래서 더 고급스럽고요. 자율주행 기능도 들어가 있고 adaptive 시스템, 여기 내비도 나오죠. 선루프만 빠진 풀옵션 모델입니다. SM6. 보시면 여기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유지 보조도 들어가 있고, 이제 저 시동 버튼이 여기 있고, 지금 이 모델도 저기 출고 가능하고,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할인이 조금 더 가능하고요. 뭐 할부든 리스든 렌트든 도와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은 출고 빨리 시켜드리겠습니다. 뭐 전시차도 깔끔해서 전시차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steering column은 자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고요. 수동으로 맞추시는 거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시가잭이랑 USB 잭이랑 AUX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넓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 뒷좌석 legroom도 넓고요. 차 잘 나왔어요. SM6 세련되게 21년식 모델은 좋습니다. 빠른 출고 도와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 할부든 리스든 렌트든 간에. 트렁크도 넓고.